무슨 상? 왜 이래 상?
쓸쓸한 가을날 생물 퀴즈에서 꼴등을 한 에그박사. 생물 수업을 듣기 위해서 학교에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는데
학교 가기 너무 싫어. 아니, 이 냄새는
학교 앞 분식점에서 맛있는 떡볶이, 맛있는 어묵 냄새가 난다. 수업 시간은 다 됐는데 학교로 갈지 분식점을 잠시 들려볼까?
배고프고. 아니, 공부하러 가야 돼. 아니, 하나만 먹고 가는 거야.
결국 분식점으로 향하는 에그박사. 생물 수업을 들어야 생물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을 텐데. 에그 박사를 지켜보고 있는 닥터웅.
어? 어? 저 에그박사 같은데? 어? 에그박사 학교를 안 가고 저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전화해보자. 와, 에그박사 이상한 데 가는데? 학교 안 가고 지금 땡땡이 치는 것 같은데? 어, 에그박사!
어? 여보세요? 닥터?
이제 생물 수업 잘 듣고 있어? 아, 이제 시작한다고. 아, 그래, 잘 듣고 와야 되는데, 나 에그박사 믿는다.
열심히 듣고, 그치, 열심히 들어야지. 그래.
그래. 잘 듣고 다음에는 퀴즈쇼 1등 하자.
도웅에게 수업을 갔다고 거짓말을 치고
아, 에그 박사가 보니까 완전 거짓말쟁이였네. 거짓말쟁이한테는 또 벌을 줘야 돼.
거짓말을 한 걸 알아챈 닥터웅. 에그 박사에게 무시무시한 저주를 내릴 것 같은데 과연.
어? 아주 좋은 친구가 있었구만. <laughs> 자, 그럼 우리 사마귀 인형이랑 함께 저주를 한번 걸어보자고.
에그 박사의 거짓말을 알게 된 닥터웅, 에그 박사에게 무시무시한 저주를 내릴 것 같은데.
사장님, 여기 떡볶이랑 오뎅이랑 순대랑 김밥이랑 맛있는 같은 거 많이 주세요.
수업을 가지 않고 분식집으로 온 에그 박사. 생각보다 많은 양의 음식을 시키는데
와, 음식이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떡볶이 떡볶이. 아니, 이걸 왜 맛있는 거 놔두고 어떡해? 상, 응? 무슨 상? 왜 이래 상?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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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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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사마인간으로 변신된 에그박사, 또다시 사마인간이 돼버리는데.
사마, 사마, 사마,
<laughs> 에그박사, 내 이럴 줄 알았다. 다시 인간으로 돌아가고 싶나?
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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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그렇다면 미션을 주도록 하지.
사마,
다시 에그 박사로 되기 위해서는 사마귀알을 찾아야 한다네.
사마, 사마 추운데 어떻게 참아, 참아, 사마, 사마, 사마.
에그 박사에게 특별한 미션을 준 닥터웅. 그 미션은 바로 사마귀알을 찾는 것인데, 과연 사마인간은 에그 박사로 돌아갈 수 있을런지.
알사마 어디 사마?
강아지마저 놀란 사마인간.
사마,
사마인간과 강아지의 만남. 처음 보는 괴상한 생물체에 당황한 강아지.
사, 사마, 기준식물 사마, 강아지 사마, 무섭 사마, 기준식물 사마, 죽었 사마, 사마 알사마 없사마, 죽었 사마 어떡하 사마.
사마귀 알이 많은 탱자나무 숲으로 온 에그 박사.
아,
과연 사마귀 알은 어디 있나? 사마귀 알을 찾으러 온 사마인간. 장소를 옮겨봤는데 과연 사마귀 알은 어디에? 벽을 유심히 관찰하는 사마인간. 왜 벽에서 사마귀 알을 찾지?
사마, 저건 뭐 사마? 아, 알사마 찾아 사마.
드디어 사마귀 알을 찾은 사마인간. 근데 사마귀 알이 이상하다. 오이? 절반이 날아가 버린 사마귀 알이다.
어? 어?
부서진 사마귀 알. 이렇게 되면 다시 인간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되는데.
마마마마 사사사사사 마마마마마.
곤충들 사이에서는 무서운 사마귀로 통하지만 울 때는 서럽다. 사마 사마
힘을 내 사마.
겨울에는 사마귀 알을 찾기 힘들다.
사마 사마, 아, 사마. 어? 저 사마.
어디 가든 개들이 무서워하는 사마인간. 화장실이 어디지?
아, 사마. 사마. 뭐 사마? 혹시 사마?
화장실을 들어가려던 사마인간, 바로 화장실 문 옆 사마귀알을 발견하게 된다.
아니 사마, 아니 사마.
부서진 사마귀알을 찾은 사마인간. 역시나 온전한 사마귀알을 찾긴 힘들다.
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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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딴딴 따다당 딴딴 따다당 사마. 계속해서 화장실을 수색하는 사마인간.
괜찮사마, 괜찮사마. 따면 안 돼, 사마. 아리사마, 아리사마.
온전한 사마귀알을 찾은 사마인간. 갑자기 몸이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사마, 에, 오, 사, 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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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웠다. 저기 안경, 모자, 가방까지.
에그박사 돌아왔구만. 그렇게 거짓말을 하면 사마인간이 되어버린다고. 알겠나?
닥터, 다시는 거짓말을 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똑똑한 생물 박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에그 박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사마귀만 봐도 이제는 치가 떨리는데 얘는 뭐예요 도대체?
이 친구가 바로 사마인간으로 만든 친구지.
사마인간으로 만들어버린 무서워!
야, 사마인간이 되어라!
에그 박사 살려!
아.
헤헤헤, 나는 사마인형. 거짓말을 하는 어린이들은 모두 사마인간으로 만들어버릴 테다. <laughs> 사마 사마 당랑권 안녕.